오늘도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또 일주일에 또 시작, 또 월요일 아침에 저희들을 이렇게 새벽을 깨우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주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옵니다. 우리의 마음을 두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주님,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늘 넘어지고 또 실패하고 또 죄 가운데 빠지는 우리이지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어린 양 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다시 믿음으로 바라보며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436장입니다. 찬송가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엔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 영생을 누리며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우리 찬양의 가사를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새 생명이 이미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가사를 기억하면서 기도할 것은, 주님, 우리가 예전에 좋아하던 것들을 향해서 다시 돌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옛 습관과 옛 성향과 옛 모습들이 다시 우리 안에 나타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의 삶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 그것이 가능한 줄 믿사오니 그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랑한 사람이 예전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이 어제보다 더 주님을 닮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님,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자임을 우리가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새 생명을 입은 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올라오는 그 옛 습성들, 옛 죄악된 모습들, 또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는 그 모든 시험과 유혹 가운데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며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혼자 힘으로 살 수 없사오니 주님을 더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 새 생명 얻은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충만히 드러나게 될 줄 믿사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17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16페이지 요한계시록 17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16페이지 요한계시록 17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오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대표적인 세 가지 심판이 있죠. 바로 첫 번째는 일곱인 심판입니다. 두루마리를 봉하고 있는 그 인을 하나씩 하나씩 떼시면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두 번째 나오는 심판은 어떤 심판인가요? 일곱 나팔 심판입니다. 천사들이 등장하면서 나팔을 불 때마다 심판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나오는 심판은 대접 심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대접을 쏟을 때 어디다 쏟나요? 땅에 쏟죠. 악인들에게 종기가 생깁니다. 두 번째 대접을 바다에 쏟습니다. 바다가 피가 되고 모든 생물이 죽습니다. 세 번째 대접을 강과 물의 근원에 쏟습니다. 그러자 그 강과 물의 근원도 다 피가 됩니다. 네 번째 대접을 해에 쏟습니다. 해가 불로 사람들을 태워 버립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죠. 다섯 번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습니다. 그러자 어두워지고 사람들이 아파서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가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대접을 유브라데에 쏟습니다. 강물이 말라버리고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됩니다. 그러자 개구리 같이 더러운 새 영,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개구리 같은 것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해서 사단의 세력이 온 천하의 왕들을 모으는 거죠.
무엇을 보여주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는 거야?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들은 끊임없이 완악하다라는 것입니다. 애굽 왕 바로가 10가지 재앙까지 버티고 버티고 버텼던 것처럼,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고 교만의 죄를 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것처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새벽을 깨우지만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내 감정이 앞서며 내 계획과 내 생각이 중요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기보다 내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 내가 내 인생을 판단하고 결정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마지막 일곱 대접이 쏟아집니다. 공중에 쏟아지죠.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말씀하십니다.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뭐가 되나요? 그렇게 버티고 버티던 모든 자들을 향한 심판의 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심판의 말씀을 안다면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다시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서야 되는 거죠. 알게 모르게 또 우리 가운데 내가 내 인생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교만하여 나의 어떤 기준과 잣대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가? 아니면 하나님마저도, 하나님의 크신 뜻마저도 나의 작은 틀, 나의 짧은 생각 가운데 가둬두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는 그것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일곱 대접이 다 쏟아지고 나서 오늘 말씀은 또 다른 이야기가 되죠. 물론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에 하나가 요한에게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17장 전체를 오늘 우리가 읽었는데요. 17장 전체의 내용을 17장 1절 후반부가 요약을 해줍니다. 뭐라고 하죠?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17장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음녀는 누구죠? 거기 쭉 보시면요. 4절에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어떤 여인이에요? 화려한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3절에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짐승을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 계속 나오는 내용은 뭐예요? 4절에 계속 이어지는 것처럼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화려함을 추구하는 거죠. 세상의 물질을 추구하는 겁니다. 자신을 과시하는 이미지죠.
그런데 그 금잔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4절 후반부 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죠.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겉은요 화려해 보입니다. 겉은요 멋있어 보입니다. 겉은 매력 있어 보입니다. 근데 그 안에는 뭐가 있어요? 추악하고 더럽고 가증한 것들이 들어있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의 모습 아닙니까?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겉으로 화려함을 드러내는 사람들, 돈이 많은 사람, 인기가 많은 사람, 세상 권세가 있는 사람, 뭔가 사람들에게 와란 칭송을 받고, 하지만 그 안에는 뭐가 있어요? 똑같이 죄인일 뿐입니다. 아니, 오히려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물질을 가진 자들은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사람들보다 더 추악하고 더 음란하고 더 더러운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날마다 뉴스에서 확인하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 아닙니까? 그 여자에 대해서 계속 더 설명을 합니다. 큰 바벨론이다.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다. 그리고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여인이 성도들의 피와 예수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다. 그 여인이 뭐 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을 박해하는 거죠. 죽이는 겁니다. 그들의 피에 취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땅의 임금들과 더불어 음행을 저지릅니다. 이것은 어떤 성적인 이미지도 의미하지만 뭐와 같나요? 솔로몬이요. 성전을 짓고 왕궁을 짓고 뭐 하죠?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합니다. 왜 결혼을 했나요? 이유는 나름대로 논리적이고 합리적이었습니다. 주변 왕들과 친하게 지내야 우리 이스라엘이 평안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것을 가리켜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그것이 바로 음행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성전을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하는 거죠. 자신의 판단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여인을 따르는 땅에 사는 모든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해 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딱 요한이 보죠. 그 여인을 딱 보고 어떤 마음이 들어요? 요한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6절에 보면요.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왜 놀랐을까요? 두려운 겁니다. 세상은 화려하고 세상은 멋지고 세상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 자신은 너무나도 초라한 거죠.
세상 앞에 나의 모습이 너무나도 초라하고 세상을 감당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천사가 요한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왜 놀랍게 여기느냐라고 이야기하죠. 왜 놀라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놀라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놀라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너에게 그들의 비밀을 다 알려줄 것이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믿음의 사람들은 누군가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죠? 세상에 비해서 적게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소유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거든요. 믿음의 사람들은 화려하게 치장하지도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내면을 가꾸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 딱 나아가면 어떻게 돼요? 인간인지라 위축될 때가 있습니다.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누리는 사람, 더 권세가 있는 사람, 더 뭔가 화려해 보이는 사람, 더 매력이 있어 보이는 사람 앞에 서면 위축되게 마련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뭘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위축되고 끝나는 자들이 아니라 뭐 하는 자들이요? 그 안에 있는 진짜 비밀을 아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놀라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알려줍니다. 비밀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다. 하지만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올 것이다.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되나요? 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종말론과도 관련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사단이 어떻게 됐어요? 결박됩니다. 무저갱에 갇힙니다. 머리를 예수님의 발에 밟혀버립니다. 그래서 힘을 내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사단은 영적인 존재니까 지금도 뭐 하고 있어요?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를 유혹하게 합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거예요. 머리는 밟혀 있지만 영적인 영향력을 아직도 발휘하고 있는 거죠. 근데 마지막 때가 되기 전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그 사단을 잠깐 풀어주십니다. 본문의 내용과 똑같죠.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올 것이다. 왜 올라오나요? 신자와 비신자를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단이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서 뭐 하죠? 고난을 주는 거죠. 유혹하는 겁니다. 그때 신자들 가운데 껍데기만 신자였던 사람들이 배교를 하게 되는 거죠. 사단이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그 순간 신자와 비신자는 뚜렷하게 갈라지게 되는 거죠.
근데 결국 그 사단도 어떻게 되나요? 멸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단도 결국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수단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수단이요? 신자와 비신자, 진짜와 가짜를 확실하게 구분하는 도구로 쓰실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단이 또 일곱 머리가 상징하는 일곱 왕, 열 뿔이 상징하는 열 왕이 세상을 삼키려고 할 것이야. 그리고 그들이 어린 양과 싸울 거야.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14절입니다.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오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그 어떤 시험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어떤 대적이 우리를 삼키려 한다 할지라도 누가 이기시는 거예요? 먼저 어린 양이 이기시는 겁니다. 어린 양이 이기시기 때문에 그 옆에 있는 우리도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천사가 이야기하죠. 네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 그것이 음녀를 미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조금 전에는요, 어린 양에게 누가 대적했어요? 음녀와 짐승이 함께 대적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하죠? 이제 짐승과 열왕들이 음녀를 미워하고 어떻게 해요? 음녀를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은 뭘 이야기하나요? 세상 사람들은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고 동맹을 맺습니다. 지금 당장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 마음을 합하는 거죠. 그런데 마음을 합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게 되면 이제 또 뭐 하는 거예요? 동맹을 맺었던 사람의 것까지 취하려고 서로 배신하고 죽이게 되는 것이 세상의 모습인 거죠. 오늘 본문에 보이는 모습이 바로 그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천사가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짐승이 여자를 미워하여 죽이는 그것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놀라는 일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두려울 때가 있고요, 겁날 때가 있고 위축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힘이 너무 거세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다 지닌 것 같고 왠지 그들이 나은 것 같고 우리가 점점 위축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워하거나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왠가요? 비밀을 알기 때문이죠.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리고 그것을 추구하는 자들의 결말이 어떤지도 우리는 압니다. 세상이 아무리 예수님께 도전해도 결국 예수님이 이기시고 교회와 성도들이 승리하게 된다라는 그 비밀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세상 앞에서 두려워하고 놀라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시험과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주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가 아까 찬양으로 불렀던 것처럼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들을 다 버리는 겁니다. 주님께 한 걸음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세상으로부터 한 걸음 떨어져야 됩니다. 물질을 추구하는 삶, 명예, 권세, 나를 드러내고 세상을 두려워하고 놀라고 세상을 부러워하는 삶, 이런 것들에서 멀어지지 않으면요, 바로 그 삶이 행음하는 자요 가짜인 것입니다. 사단이 무저갱에서 올라와서 신자들을 고난을 주고 유혹할 때 홀랑 넘어가게 될 모습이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모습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과 가까이 하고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것들로부터 돌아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돌아섬으로 오늘 하루가요, 어제보다 오늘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승리를 맛보고 승리를 경험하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믿지 않는 자들을 또 그 승리로 초청하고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